클레르 드 루네 어폴 베를렌의 시로 된이 노래는 포레도 이 노래를 썼고요. 드뷔시는 이 노래로 이 가사로 노래를 두 곡이나 더 썼고 그다음에 안도 있고. 어, 그러니까 많은 작곡가들이 이폴 베를렌의 이 시를 특별히 좋아했다는 걸알수 있겠죠? 음. 클레르 드 루네, 달빛이라는 그런 시예요. Votre âme est un paysage choisi. Votre âme est un paysage choisi. Que vont charmant masques et bergamasques. Que vont charmant masques et bergamasques. Jouant du lutte et dansant et quasi. Jouant du lutte et dansant et quasi. Triste sous leur déguisement fantasque. Triste sous leur déguisement fantasque. Hum. 내가 하나씩 워트르. 암에 이렇게 읽지 않고 한 줄씩 읽은 거는 어, 얼를렌는 이렇게 음악적이고 되게 운율적으로 시를 썼기 때문에 한숨 노래 하는 한숨의 그 프레이징이 내추럴하게 자연스럽게로 되지 않으면 노래가 되게 이상하게 돼요. 그러니까 부드람 에터 페이자주 쇼아지 그퐁 샤르망 마스크즈 베르가마스크 d l i dansant et quasi t r 이렇게 한숨으로 읽을 때 읽, 읽을 수 있을 때까지 연습을 하고 그리고 노래를 하면은 노래가 훨씬 어, 레가토도 잘 되고 표현이 더 자유로울 거예요. 여기서 주의할 거 발음 비음 보트람에던 un 이거는 입천장을 후, 바람을 술피었다는 거죠. 에튼 um. 그래서 유난히 베알레는 시에는 비모음이 많아요. 울림이 에튼 um. 그리고 그 봉. 봉 샤르몽 샤르몽. 그리고 주옹 거기도 마찬가지 다 비모음이죠. 주옹 뒤르 때 덩송 덩송. 그리고 아래 네기즈몽 데기즈몽. Fantasque, De, d guizmo, a n g 이렇게 하면 되게 웃기겠죠? De g i z m o Fantasque. Tout en chantant, Tout en chantant, sur le mode mineur, sur le mode mineur. l'amour vainqueur et la vie opportune l'amour vainqueur et la vie opportune ils n'ont pas l'air de croire à leur bonheur ils n'ont pas l'air de croire à leur bonheur et leur chanson se mêlent au clair de lune Et leur chanson se m l c l r de lune. 여기도 tout ton c h a n 이 비모음들이, 음, 입천장에서 자연스럽게 울려야, 어, 중국말 같이 안 들려요. 음, il n'en pas, 아니고, il n'en pas. Le croire, le bonheur, bonheur. e l l e r 송 l r chanson c h a n s o 아니고 chanson <laughs> 흠다 <샹쏭. 웃음> 하면서 입천장 을올리면 발음하기가 좋겠어요. 오, u calme claire de lune triste beau a calme c l a i r de l u n Qui fait rêver les oiseaux dans les arbres qui fait rêver les oiseaux dans les arbres et sangloter sangloter d'extase d'extase les, gédos, les gédos. 이 상글로테 데스타제 레제도 레그랑 제도 스베티 르미 레마르브 레그 제도 스르미 레마르브 이 노래는 포레가 베르레시로된 음, 곡을 처음 쓴 거예요. 그래서 이때부터 폴의 곡 스타일이 바뀌어요. 그 전에는 로망스 스타일로 되어 있는 1절, 2절, 3절, 6절 가곡이었는데 이 노래부터는 반주 부분이, 피아노 부분이 독립적으로 되죠. 그래서 보컬 라인하고 피아노 파트가 이중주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노래할 때 피아노를 잘 들으면서 서로, 어, 어느 정도의 서로 밸런스를 맞춰서 할지 어, 둘이 같이 연구하면서 노래를 해야 어, 이 풀에나 또 내지는 드뷔 씨가 원하는, 특히 포에 같은 경우는 어, 그 이중주의 개념을 처음으로 이때부터 시작된 거기 때문에 어, 멜로디랑 어, 보컬라인하고 반주 부분이 어떻게 서로 어, 밸런스를 맞춰갈지 상의하면서 노래를 하는 게 어, 좋은 표현을 하는 길이에요. 그래서 이 노래는 음, 마지막에 레그랑주슈드스벨트 빠르밀레 마르브를할때 빠르밀레 할때 느려지면 안 돼요. 빠르밀레 마르브르따라리리 피아노가 이렇게 나와서 끝나는 거는 피아노가 끝내는 거기 때문에 어, 성악 파트가 절대로 느려지면 안 되는 거예요. 어, 이 노래 부터 정말 진정한 의 미의 엉성 불이 되는 그런 프랑스 가곡 의 프레 가곡의 등장 이 니까 어, 그 거를 염두 해주 면서 공부 하면 좋을것같 아요.